어느새 추석 명절이 성큼 다가왔다. 그런데 올 추석은 왠지 더 기다려진다. 돌아가신 부모님에 대한 지난날의 추억 소환 때문일까? 암튼 오늘은 생전 고생만 하시다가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을 마음으로 표현해보고 싶다. 그리운 울엄마. 엄마 하고 부르면 맨발로 달려나와 찌짐 붙이던 귀한 손 앞치마에 훔치고 내 손잡고 어깨 감싸 안으며 함박웃음으로 정답게 맞아주시던 우리 엄마가 오늘은 보이지 않습니다. 늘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커다란 품으로 기다리고 계실 줄 알았던 엄니가 언제부터인지 엄마 하고 불러보지만 고향 뒷동산 저 멀리 중턱에서 말없이 그저 물끄러미 바라보고만 계실 뿐입니다. 추석날 저녁 고향 뒷동산에 슈퍼문이 뜰 때 사마하고 미소 지으며 나타나실 울 엄마를 상상해 보는 것 또한 나만의 바람은 아니겠지요. 살아생전 자식의 안녕에 늘 근심 걱정을 놓지 못하시던 울 엄마를 이 못난 자식인 나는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그런 이유 하나로 잠시 잊고 지냈나 봅니다. 올 추석은 꿈에서라도 울 엄마의 두 손을 꼭 잡고 너무 보고 싶다고, 너무 그립다고, 너무 죄송하다고, 그리고 너무 사랑한다고 꼭 안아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마음만은 풍요로운 그러한 명절이고 싶습니다.